안녕하세요. 하리뷰의 하혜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딸기 라떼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언니랑 옛날에 딸기 라떼 만들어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진짜 맛있었거든요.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고 그래서 시장에서 딸기가 싸게 팔길래 한번 사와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딸기 한 팩, 양이 한 이 정도 되거든요. 딸기 한 팩이 얼마에 샀게요? 2,500원 주고 샀습니다. 이렇게 한번 딸기를 사고 떡볶이를 사고 했어야 되는데 떡볶이를 사러 가는 길에 딸기를 사는 데가 있었거든요. 근데 떡볶이 사고 딸기 사야지 하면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봤는데 3,000원이었어요. 근데 떡볶이를 사고 이렇게 지나가면서 딸기를 사려고 하니까 2,500원으로 가격이 떨어져 있었던 거죠. 이렇게. 그래서 딸기 한 팩, 그리고 사실 두 팩을 샀어요. 근데 한 팩은 그냥 먹으려고요. 딸기 한 팩과 다이소에서 산 밀폐 용기, 밀폐 할 수 있는 그런 저장할 수 있는 통, 유리병, 그리고 설탕이 필요한데 저는 설탕 대신 스테비아를 구매했습니다. 보통 딸기랑 설탕이랑 1대1 비율로 넣는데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0칼로리인 스테비아를, 이제 스테비아는 더 달기 때문에 2분의 1만 넣어야 합니다. 이렇게 스테비아와 유리병과 딸기를 준비하면 딸기 라떼는 준비가 끝입니다. 그리고 유리병은 미리 소독을 해놨어요. 그래서 소독한 유리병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딸기를 찹찹찹찹찹찹 썰어주면 됩니다. 딸기를 찹찹찹찹 썰고 설탕을 넣고 하면 끝이에요. 참 정말 간단하죠? 오늘 영상 아주 짧을 것 같은데 병 소독하는 건 재미없어서 찍지 않았습니다. 딸기를 꼭지를 따준 다음에 그냥 찹찹찹 썰어주면 돼요. 한번 써는 걸 보여드리면 도마가 있지만 예쁘지 않아서 그냥 접시 위에서 썰고 있습니다. 엄마가 줬는데 엄마 미안. 이렇게 그냥 깍둑 썰기, 작은 깍둑 썰기 모양으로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 딸기 한 팩을 다 썰고 오겠습니다.
이거 하나하나 써는 일이 보통 정성이 아니에요. 이거 선물 받으시는 분들은 진짜 감사하셔야 합니다. 물론 저는 제가 다 먹을 거지만요. 너무 능숙해진 딸기 썰기의 현장. 이것은 무배속입니다. 너무 잘 썰지 않습니까? 제가 과일을 진짜 잘 깎아요. 다음에는 과일 깎으면서 한번 이야기하는 콘텐츠를 찍어볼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영상이 보고 싶으세요? 요즘은 더 재밌자고 시작한 유튜브인데 막 여기저기서 잘 보고 있다고 피드백을 주세요. 막 이것도 찍어달라 저것도 찍어달라 하시는데 어떤 영상이 보고 싶으세요? 댓글로 좀 써주시면 아주 적극 반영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일상이 재밌을까요? 저는 원래 말도 별로 안 하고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집에 있는 거 좋아하는 성격인데 여러분들에게 뭘 보여드리면 재밌을지, 너무 TMI가 아닐지 약간 이런 고민이 들더라고요. 일단 딸기가 많이 쌓였으니까 병에 딸기를 좀 담아보도록 할게요. 이만큼 썰어둔 딸기가 있는데요. 우선 딸기 1대 스테비아 0.5로 이렇게 담아야 하니까 딸기를 한 5cm 담고 딸기를 한 이 정도 담고 스테비아를 이 정도 넣으면 될까요? 설탕 반. 오, 향이 엄청 단데?
이 정도? 그리고 또 딸기를 넣고 스테비아를 넣고, 공기 중에 스테비아 떠도는 것 같아요. 맛이 막 느껴져. 마지막에 스테비아를 많이 넣으면 되니까 중간중간엔 조금씩만 넣도록 할게요. 이미 많이 넣은 것 같기도 하지만. 안 돼! 딸기를 좀 더 썰도록 하겠습니다. 네, 딸기를 이렇게 가득 담았고요. 원래 매실청처럼 한 100일 있다가 먹는 청들은 이 위에 설탕을 이렇게 설탕으로 이 위에 설탕으로 공기를 차단해서 부패하지 않도록 하는데요. 이 딸기청은 며칠 뒤부터 금방 먹을 거니까 그렇게 하진 않아도 되고, 그래도 마지막으로 좀 보일 정도로는 수북하게 채워주겠습니다. 많이 안 넣은 것 같은데? 달면 우유를 더 넣어 먹으면 되죠, 그죠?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잠그면 딸기청 만들기 끝! 그렇다면 제 최애 과일 중 하나인 딸기로 만든 딸기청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사실 별거 없어서 그렇게 재밌진 않았을 것 같은데 <laughs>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보고 싶으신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아주 적극 반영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